네, 여러분 오늘 아침은 계란 후라이랑 브로콜리 들깨가루에 묻혔어요. 간장 조금 넣고 들깨가루 많이 묻혔더니 되게 고소하고 맛있거든요. 이렇게 넣고 쭈유에다 넣었어요. 저는 쭈유, 일본 간장. 그 다음에 이건 총각김치, 그 다음에 버섯, 그 다음에 밥 넣고, 이거는 요 안에 보면 도토리묵이 있어요. 도토리묵도 쓸어서 넣었어요. 밥을 조금 줄이고 싶어서 도토리묵하고, 그 다음에 나중에 고추장이랑 참기름, 김가루 넣었어요. 김가루 뿌려서. 김은 마른 김이요. 생김. 그렇게 해서 볶았더니 매콤하니 맛있더라고요. 아까 맛을 봤더니. 그래서 그렇게 먹겠습니다. 여러분 유튜브 보면서 먹을게요. 브로콜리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
명절 선물 세트. 짠 거 주지 마.
맛있어요.
리챔 선물 세트. 이거.
식당에 한번 갔었는데 브로콜리를 들깨가루에 묻혀갖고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해봤더니 간장 쬐끔 넣고 들깨가루만 넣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빵, 양파, 아보카도, 양상추, 양배추, 달걀 2개, 그 다음에 두유, 머스타드 소스랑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한번 샌드위치랑 이제 먹어볼게요. 사과도 안 넣고 되게 간단하게 했거든요. 근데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 심플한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어떤 잡맛도 나지 않고 그냥 오늘 양파가 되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. 양파. 그러니까 그 양파 향이랑 계란 으깬 거랑 아보카도랑 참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. 오늘도 아주 만족합니다, 여러분.
좋은 재료로 그냥 시장에서 지금 양배추를 사갖고 왔거든요. 바로 그 양배추 이렇게 씹어 먹는데 너무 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 몸에 맞는 야채 위주로 좀 먹어볼게요. 여러분들도 혹시 누가 저렇게 먹으니까 좋대더라. 근데 어떤 분들은 야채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 몸에 맞는 걸 얼른 찾아서 여기다 뭐 좋아하시는 거 뭐 스테이크를 넣으셔도 되고 뭐 좀 이게 땡기는 걸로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몸이 알거든요. 각자 몸에 맞는 것들로 좀 내가 이게 먹고 싶다는 것도 몸도 또 원하는 경우들이 많대요. 그래서 그렇게 드셨으면 좋겠어요. 저 오늘 잘 먹었고 또 일하러 가볼게요, 여러분. 얼른 먹고 일하러 가볼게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